여러분, 한나를 기억하시죠? 사무엘의 어머니. 그녀도 깊은 슬픔에 잠겨 있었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여인의 큰 슬픔이었죠. 그런데 그가 기도할 때 제사장의 축복 한마디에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얼굴빛이 한순간에 바뀌어오고 그 가운데 기쁨의 빛을 여러분 그의 얼굴에 담았습니다. 결국에는 생명을 주시는 샬롬의 하나님을 한나는 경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도 슬픔을 안고 살아갑니다. 부모의 결핍 때문에 생기는 슬픔, 지나친 지지와 기대 때문에 생겨지는 슬픔이 있습니다. 이런 각자의 자리에서 다른 형태의 슬픔을 우리는 저마다 겪습니다. 이런 슬픔이 크고 작음을 우리는 따질 수는 없지만 그 슬픔이 해결되지 않고 내 안에 계속 남아있으면 우리는 사울처럼 예상치 못한 비극을 만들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